아, 자, 이거 한 번만 찾아주실래요? 자, 유리씨도 이제 저희 팀에 들어왔잖아요. 이제 좀 해야 될 게 있어요. 이제 호응 유도를 해야 되는데 이제 자기가 춤을 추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알아서 해야 돼요. 뭔지 알겠죠? 자,
각자 도색이야? <laughs>
자신 있게, 자신 있게.
각자 도색이야?
자, 여러분 재밌나요?
예!
재밌습니까?
예!
아, 여기 가운데 환성 소리가 큰 것 같아. 자, 여러분 재밌어요? 에이. 다시, 여러분 재밌어요?
작다 작아.
아, 재밌어요. 또 자, 이쪽 있죠. 어허허허허. 자, 여러분 재밌어요? 조금만 더 크게 할 수 있어. 여러분 재밌습니까? 좋습니다. 그러면 단체로 여러분 재밌습니까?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면 저희 춤추는 동안 이런 호응 그대로 유지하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 스트레이키즈의 잼 가도록 할게요. Let's go! 가보자고.
가보자고.
에이 헤이
헤이! 헤이! 재밌게 놀기. 아우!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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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박수
여러분 같이 즐겨요. 가자! 아우!
새끼들.
도도도도도도도도. 도리도리 잼잼!
헤이
잼!
헤이
에이, 에이!
움직여. 꽉 막힌 road, just take it slow. 여긴 언제나 open hour. 붉은 headlight 속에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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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No one can escape this feeling. 빠질 수 없어.
가자! Say what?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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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박수 박수 박수. Hey hey.
내가 좋아하는 거.
Stick it together day and night, yeah. Feeling up just so every time, so just breathe
왜?
out. 지금 발라버려 잼.
따다다단 따다다단 어이 어이 어이.
Yeah, jam,
따다다단 따다다단. 솔직히 이거 가사를 몰라.
잼, 잼. 나 너무 많이 했어, 이거.
Hands up!
헤이 사 헤이.
Put the hands up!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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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잼!
잼잼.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예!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잘한다.
여기서 이제 브리핑 나온 거.